어, 오늘 안녕하세요 죄인의 제보가 하나도 없다 이거지? 어, 그러면 우리가 죄인을 만들어주면 되지. 어, 어, 저기 어디 어디 어디
찾았다. 찾았다 내 죄인, 내가 찾던 죄인.
어디 어디 어디. 어, 그래, 이자는 무슨 죄인이더냐?
사또.
나 이방이야, 이방.
아예 이방 극악무도에
어, 극악무도에.
일단 얼굴부터 본인 맞는지 확인하겠습니다.
어, 봐봐.
네.
이거 맞는 거 같구나. 아, 똑같다, 똑같다 아주.
죄가 뭐냐면 음란물 유포죄.
이자 저가 뭐냐? 이란 이란. 여기 보시오. 아주 얼굴 아주 음란마귀가 꼈어 아주. 어? 근데 남자친구의 남편이요.
똑같대. 남자친구예요.
남친구가 음란물을 좋아하는 거 알고 계시었어? 그것도 속이고 있었구만. 일주일에 몇 회나 보시오?
아니야 아니야. 그거 물어볼 필요 없이 이자 그릴 때 의뢰 그게 뭐였냐면은 직박구리가 삼 테라바이트,
아니야. 어. 어. 아, 삼천하라니 이런 이런.
딱따구리가 오 테라바이트.
아, 이게 하나 더 있어.
이것 때문에 외장하드가 펑 하고 터졌대요.
터졌어, 터졌어. 이 양반이 아주 아주. 일단 죄인을 눕히거라. 네.
안돼 안돼 안돼.
죄인을 눕혀. 이 친구의 평소에 음란물 말고도 다른 죄가 또 있어.
거짓말.
거짓말, 어떤 거짓말 하였어?
어, 나 야동 안 봐.
어.
나 야동 그런 거 안 봐. 이런 거짓말이겠지.
또, 또, 또.
요즘에 너무 아팠어요.
요즘에 아팠어? 그게 죄야. 왜, 왜, 왜? 아, 어디가 아팠어?
속상인데. 요즘 며칠 전에 몸살이 걸렸었어요.
몸살이 걸렸었어? 그럴 때는 옛날부터 곤장한테 탁 맞으면 번떡 일어나가지고 막 잘 보시오. 얼마나 건강해지는지 보시오. 야, 네. 이 거짓말쟁이와 몸이 아프고 음란물 유포죄에게 다시 한번 생기를 불어넣어주거라. 매우쳐라. 잘 봐. 얼마나 잘 팔딱이는지 봐봐요. 몸살인데. 매우쳐라. 안 돼요! 아유, 그렇지, 그렇지. 자, 일어납니다. 그렇지. 아유, 이것 봐, 이것 봐. 이렇게 튼튼하구만. 어때, 괜찮으시오? 정신이 번쩍 들지요? 그렇지. 자, 다음에 또 몸살 걸리면 또 데리고 오거라. 그리고 음란물 좀 그만 보시오. 그만 보시오. 아주 그냥 음란물을 그냥 그렇게 봐, 그렇게 봐. 어, 어, 어. 자, 여러분, 우리는 언제나 그대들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어. 어, 안녕하시오, 안녕하시오. 어. 이자가 죄인이요? 어, 안녕하시오, 안녕하시오.